My God, damn it! Oh my God! 어서오세요. 막데리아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 이제부터 저는 점장이 됐습니다. 어? 컴퓨터를 키세요. 컴퓨터 키고 리썰 컴퍼니나 하자. <laughs> 장사는 나중이다. 비프버거, beef patty, 버거번, 버거 포장지. Beef patty, 버거번, 버거 포장지. 딸깍. 누가 전단지 돌려요. 누가 하면 돌려야 되겠어. 버거번 하나밖에 못 들어. 이런 젠장. 인간의 노동력이 매우 중요하다. 밟을 수 있나? 여러분, 저희 버거번은 정말로 쫄깃쫄깃합니다. <laughs> 족타로 직접 꾸깃꾸깃 밟아서 만들어지는 수제 버거.
오늘 막모리아 점장은 패티를 발로 밟아 판매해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점장의 말을 들어보겠습니다.
버거 번에서 쫄깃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laughs> 자, 여러 알바를 고용하겠습니다.
불량점장을 퇴치하기 위하여 전문직 알바생이 지원을 하였습니다.
저희 막대 그룹의 막데리아 1호점입니다, 여러분. 아주 좀 엘레강스하게 하셔야 됩니다.
아 진짜 저 가만히 앉았으면 진짜.
대가리 박아.
아, 사장님, 사장님,
<laughs> 자,
사장님, I love you.
<clears throat>
사장님, I love you.
자, 다들 와봐요.
머니,
와봐요, 다들. 다들 파트 분배합니다.
아, 귀찮아 죽겠네.
말이 많아. 예, 사장님.
자, 맡고 싶은 쪽을 하나씩 얘기합니다. 자, 어디 파트를 맡고 싶어요?
사장님의 어깨 주무르기 파트를.
오케이, 쓰레기 관리. 화장실 청소. <laughs> 다음!
사장님.
아이, 화장실 청소 절로 가요, 빨리. <laughs> 다음!
서빙할래.
누구야? 누가 서빙이라 했어?
대가리 빨개가지고 진짜.
정신머리가 없구만.
남는 것.
이 서빙을?
거는 당신 정비 머리털이고.
여튼간에 서빙, 오케이, 서빙. 자, 버거 담당.
본인 미래는 못 보나. 예, 사장님.
지금 제 앞에 오면 버거 담당. 아, 오케이. 일단은 화장실 청소 담당. <laughs> 그리고 물품 오면은 발주해가지고 오면은 그거 옮기셔야 됩니다. 알았어요? 상하차 담당.
사장님.
아!
사장님, 저 없으면 이 가게 안 돌아갈 것 같아요.
<laughs> 아, 뭐야.
아씨, 넘어가.
머리 색깔이 마음에 드는구만. 자네가 우리 패티 구우면 돼요.
패티 구우라 그래, 패티.
패티 구워. 알았어?
사장님, 저도 직급 주세요, 저도.
사람 있어야 되거든요.
아, 카운터. 그 입 놀림이 장난 아니니까 카운터.
아싸.
네, 손님. 막 다음 버거를 주문하시겠습니까?
너는 너.
오케이, 콜.
그 뭐지?
뭐야, 누가
문
찐따라서
내가 컴퓨터
열어줘.
그런데 못 가봤어요,
건드리는데 누가
문
저는.
한 거야?
열어줘.
정웅님 햄버거 요 정.
문 열어. 살려줘. 누가 나 좀 꺼내줘.
어디야?
뭐야?
냉장고. <laughs>
뭐야?
아, 이거 닫으면 갇히나봐.
<laughs> 냉동고
안 그래 더워가지고.
<laughs>
열어주지 마요.
살려주세요. <laughs> 살려주세요.
<laughs>
<laughs>
살려주세요.
아,
여러분, 음식은 여러분들보다 더
버거번은 어디다 붙여?
야, 누구 어떤 놈이 버거번 냉장고에 넣었냐?
소중합니다.
정신 안 차려. 사장님이 보고 있다.
사장님 보고 있습니다. 아, 누가 또 넣었어 여기다가?
사장님,
냉동버거번 이거 집에 가져가려고 하는 거지 이거 끝나고.
자기 미래는 못 보지만 이건 본다고.
기대해야 돼요.
그니까 아직 안 파는데?
스폰지밥.
저희 싱가포르에서 온 세르게이 아저씨입니다.
야, 그냥 꿀 빨자. 아.
이분이 시범을 보여줄 겁니다. 다들 잘 보십시오.
굽기 본다.
세르게이 한국말 잘해요?
네, 버거번에 올려봐봐요.
아, 언제 오게?
오픈했어. 내 몰래 켰어.
아, 그래? <laughs>
예.
오, 100, 100인데?
아, 손님 온다, 손님.
손님 와요!
잠시만. 어서오세요. 막데리안입니다. 햄버거 하나요.
패티 가져가셔요.
이거 쟁반에 올려주셔야 돼요.
<laughs> 햄버거 패티 이거 구운 거 어떻게 올려? 아, 여기 있다.
나 중국집인데.
됐어. 내가 손으로 올렸어요.
아.
포장해. 그렇지.
사장님 손
포장, 포장.
오케이, 오케이.
씻으셨어요?
비켜.
사장님 아까 코딱지 파시던.
나오세요. 아니, 서빙이 나야. 아, 이상한 사람이야. 뭐야?
어!
뭐야?
아, 손님 컴플레인 들어왔습니다.
빵! 야, 누가 빵 거꾸로 만들었어.
아,
빵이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순서가.
누가 고기 얹었어?
누구야?
내가 손으로 올렸어요.
중국집인데. 아.
와, 이분 완전 게살버거 달인이다.
야, 케찹도 안 들어갔는데.
진짜 스폰지밥이다.
고기, 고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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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미디움 레어야. 잘 구웠어. 여러분, 저는 카메라맨 같은 겁니다. 다들 감시하는 게 사장이지만 매니저 같은 거지.
뭐 먹는다, 먹는다.
안 받고 있어?
손님 온다.
저희 1인 1 햄버거인데 좀.
<laughs> 아니, 손님보다 직원이 더 많아.
아.
손님, 맛은 어떠신지요? <laughs> 아니, 뭐 하는 거야?
Hello.
아니, 나오세요. 누구야, 이거.
버거에 본 엉덩이를 비비고 있어 진짜.
하더라.
이거 남으면 우리가 먹는 거예요, 재고.
많이 굽지 마요.
고기 왜 빼요?
<laughs>
저녁이에요, 지금.
아니, 근데
야, 안 팔림, 안 팔림.
아, 미치겠네.
이게,
21시야, 곧 퇴근 시간이에요.
여러분, 그만 구워요 이제.
내 손님 안 올 것 같은데.
그만 고 이거
집에 싸가려고 하는 거지 이거. 버거 하나씩 가져가려고 그러는 거지.
남는 거 다 폐기해야 돼요, 폐기.
손님 와요 다들!
오, 손님!
다들 준비! 손님 와요!
네. 여기 햄버거가 아주 그냥, 어? 죽여주는 맛이에요, 죽여주는 맛.
어머 어머 어머, 고객님 어서오세요.
맛이 없으면 죽여드립니다.
어머 고객님, 어머 누나
어서 오세요.
하이다.
뭐 드시고 싶어요? 여기 버거 하나요? 빨리 가서 인사드리고 해요.
아, 이거 여기 뜨네. 여기 모니터에 뜨는데요?
빨리 뭐 하는 거예요? 어?
영수증 어쨌어?
손님, 손님, 손님.
영수증 여기 있습니다.
손님, 손님. 돈도 많은데
아, 여기다 놔야지.
손님. 돈도 많으면서 햄버거 하나 먹어.
<laughs>
손님, 손님.
어, 덩치다, 덩치!
손님, 손님, 배고프잖아.
빨리 꼬셔요.
배고프잖아. 빨리 와서 햄버거 하나 먹어봐.
양념 감자 드립니다, 손님.
햄버거 언제 나와?
지금 오시면. 어머, 손님.
오, 공짜로 드려야 되는 게 아닌가.
여기 버거 하나요?
따고, 따고, 따고.
9번 테이블 버거 하나? 9번 테이블 버거 하나? 어, 뭐야, 벌써 나왔어, 버거. 우리 패스트푸드야, 진짜. 완전 패스트인데? 난이도 어렵게 할걸.
왜냐면 손님보다 직원이 많아가지고.
이거 너무 쉬운데?
아, 지금 초반이라서.
야, 데이트를 하시네. 손님, 잘 돼가나요?
뭐라고?
손님, 햄버거.
You're my beautiful girl, beautiful girl.
훔쳐봐.
버거 먹는 것만 보고 있네. 뭐야.
야, 머리 멋낸 거 봐.
아니, 버거 안에 이상한 피클이랑 그런 게 보이는데 우리가 안 넣은 게 있어. 손님, 외부에서 가져오신 거 드시면 안 됩니다.
저 뭐,
당장 나가주세요.
손님 오십니다.
네, 손님 어서오세요. 아, 버거 17번 테이블 버거 하나? 애들 버거 하나만 시키네. 아, 오늘 버거 담당팀 오늘 보너스 들어갑니다.
호빠빠도 되게 좋아하네. 이 생활 저도 살아야 돼.
<clears throat>
팁.
야, 햄버거의 비밀이 여기 있었네.
저 뭐.
잠깐만, 여기 비밀이 여기 있어. <laughs> 족타였어, 진짜.
그리고 번에서 쫄깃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우후.
할 거 없는 사람 화장실 청소 좀 하세요, 가서.
누가 변기 막아놨다는데? 방금 화장실 간 사람 누구야?
자, 제가 서커스, 서커스. 우후. 먹거리, 이제, 볼거리도 제공.
<laughs> 진짜 청소하러 왔어.
먹거리, 볼거리까지. 우후. 아니, 근데 무슨 햄버거집이 서빙을 해줘.
우리 버거가 발로 밟아가지고 아주 쫄깃하고 육즙이 가득하답니다. 족타버거.
와, 이거 뭐야, 이거.
아, 손님 두 분 오세요? 아, 한 분이구나.
손님, 실전 압축 햄버거 드실래요?
어, 뭐야. 패티 큰일 났다. 패티고요, 패티.
여러분, 버거 하나요?
패티 없음.
아니, 마감 시간인데 쳐 와가지고 퇴근도 못하게.
6번 테이블. 빨리 눈치 줘요, 빨리 가서.
손님, 빨리 드세요.
다들 빨리 홀 닦아요.
빨리, 빨리, 빨리 드세요, 빨리.
홀 닦으면서 빨리 눈치 줘. 홀 닦아, 빨리.
빨리 드시라고.
<laughs> 아니. <laughs> 아,
<laughs> 이래도 안 나가? 이래도 안 나가.
저 자리만 닦으면 될 것 같은데. 아.
질려서 나간다.
<laughs>
손님 표정이 어두운데? <laughs> 아니.
다 퇴근 준비해요.
퇴근, 퇴근.
청소해.